안녕하세요, 마이카티비입니다. 오늘은 셀토스 미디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홈 화면에 위젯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는데요. 내 차는 디엠비를 어떻게 보느냐, 블루투스는 어떻게 연결하냐, 라디오는 어떻게 듣느냐, 다 여기서 하면 됩니다. 이걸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라디오라고 나와 있죠. 여기서 핸들에 보이는 모드를 눌러 주시게 되면 이렇게 디엠비 모드로 넘어가게 됩니다. 여기서 지금 현재는 채널이 맞춰져 있는데, 만약에 내 차는 채널이 안 나온다, 그때는 채널 검색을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채널을 검색하시겠습니까? 예. 이렇게 하면 채널을 검색하게 되죠. 지역에 따라서 수신되는 테레비, 뭐 티비, 라디오 전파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서울에 있다가 뭐 강원도를 갔다 이러면 티비를 다시 검색을 해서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채널이 검색이 되게 되죠. 이런 식으로 검색이 됩니다. 그리고 이 화면은 터치를 하면 전체 화면이 되고, 다시 터치를 하면 조그만 화면이 되죠. 단 차가 파킹에 되어 있을 때만 테레비가 나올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분 넘어간 것 같아요.